에녹이 뮤지컬 배우 전수경, 홍지민에게 소개팅 성공을 위한 특훈을 받는다. 오는 이십사일 방송되는 채널에이 예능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백이십사 회에서는 에녹이 뮤지컬 배우이자 절친한 선배인 전수경, 홍지민을 만나 소개팅 꿀팁을 전수받는 현장이 펼쳐진다. 이날 대학로의 한 식당으로 에녹을 호출한 전수경과 홍지민은 왜 여자들한테 계속 차이는 것이냐, 연애가 대체 왜 그 모양이야, 라고 돌직구를 퍼붓는다. 누나들의 가차없는 팩폭에 에녹은 진땀을 뻘뻘 쏟고 급기야 전수경과 홍지민은 그동안 내가 소개팅하는 것을 봤는데 멘트가 천편일률적이다. 상대에게 맞춰주는 플러팅만 한다. 너만의 색깔이나 매력이 없다. 라고 꼬집는다. 그러던 중 홍지민은 우리 남편은 나와 만난 첫날 뽀뽀를 했다. 그리고 삼 개월 만에 결혼했다. 라고 상남자, 매력이 넘친 남편의 추진력을 자랑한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듣던 교감 이다혜는 맞다. 남자다워야 한다. 라고 맞장구치더니 그분, 세분, 도 사람들 다 있는 김밥집에서 갑자기 뽀뽀를 했다. 그래서 미쳤어 라고 했지만 속으로는 싫지 않았다 라고 심쿵했던 연애 비화를 털어놓는다. 이에 에녹이 그건 그분이니까 가능했던 게 아닐까 라고 고개를 갸우뚱하자 이다혜는 남녀 관계가 어느 정도 나가면 남자가 조금 더 밀어붙여야 더 잘 된다는 거다 라고 설명해 에녹의 고개를 끄덕이게 만든다. 이후로도 전수경, 홍지민은 에녹의 장단점을 분석하다가 여성에게 노래방에서 어필하는 법을 가르쳐주겠다 며 에녹을 데리고 노래방으로 향한다. 에녹은 노래방 안 간 지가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라며 당황스러워하는데 이에 멘토군단 이다혜, 이수진은 여자친구가 있으면 노래방 가지 않나, 그러니까 연애 못한 지 십 년이 됐다는 거다 라고 너스레를 떨어 에녹을 어질어질하게 만든다. 드디어 에녹은 노래방에 들어서고 전수경은 노래 점수가 구십 점 넘으면 소개팅을 시켜주겠다 라고 선언한다. 에녹은 즉각 마이크를 잡더니 애절한 눈빛을 발산하며 혼신의 라이브를 선보인다. 앞서 에녹은 심진화의 주선으로 트로트 가수 강혜연과 소개팅을 했다. 당시 강혜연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잘생겼다 고 호감을 보였고 에녹도 처음에 봤을 때 진짜 인형 같았다 고 말했다. 에녹은 강혜연에게 애프터를 신청했지만 아쉽게 불발, 전화번호를 주고 받기도 했다. 그러나 에녹의 애프터 만남이 아닌 소개팅 특훈 방송이 펼쳐져 이들의 썸이 불발된 것인지 주목된다.